아, 안녕하세요. 음, 지난주 목요일에 목사님 문자를 받았습니다. 간증을 할 수 있냐고 문자 주셨는데 순간 사무실에서 가슴이 떨렸어요. 아, 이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이신가, 드디어 때가 왔구나. 그래서 저는 어, 중국에서 왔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중국에 있으면서 주님 만나고 했던 간증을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께서 그 무엇과도 바꾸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딸 허춘영입니다. 성령님께서 친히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식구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중국에서 온 조선족입니다. 지난주 어느 날 어느 모임에서 한 집사님께서 저에게 중국을 조국이라고 생각하시죠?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laughs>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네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 집사님께서 중국에 가서 조선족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프고 러시아에 가서 고려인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프다고 하셨어요. 그 집사님은 한국 분이셨습니다. 저는 집으로 가는 길에 그 집사님의 말씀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시대에 흩어놓으셨는지 그러한 의문이 생겼습니다. 순간 성령님께서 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시는데 예비하심을 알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파송되신 대부분의 선교사님들은 중국에선 조선족, 러시아에선 고려인과 연결이 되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며 측량할 수 없는 만큼 완벽하십니다. 중국에서 많은 사람들은 해외에서 오신 선교사님들을 통하여 주님을 알게 되며 주님을 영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많은 조선족들은 한국인 선교사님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습니다. 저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사정이 있어서 저는 공부를 실컷 못해, 못한 이유로 공부하기 위하여 <laughs> 고향을 떠나 문화도시인 북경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자리를 어느 정도 잡으니까 음, 첫 직장에서 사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공부를 선택할래? 직장을 선택할래? 근데 한 직장에서 공부를 할 수 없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공부를 선택하기로 하고 사직을 했습니다. 그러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어느 날 한국인 잡지를 보고 면접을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간 곳은 테이블 열다섯 개 좌우 규모에 되는 음식점 마마 도시락이었습니다. 면접하신 분은 여자 사장님이셨는데요. 저는 저희 제 조건은 여기에서 일하면서 공부만 할 수 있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사장님께서 흔쾌히 응하셨고 얼마든지 원하는 대로 공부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개업 첫 주일날 주방에서 몰래몰래 예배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넓은 홀을 두고 주방에서 말입니다. 소리도 아주 작았고 조심스러웠습니다.
저는 그때 직원들은 다 참석해야 한다고 하셔서 그냥 듣고 따라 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회의하시는 줄 알았어요. 그때만 해도 중국에서 주일날 음식점 문 닫는 집은 거의 없었을 겁니다. 아마 저희 마마도시락 뿐이었을 겁니다. 그 후 몇 개월이 지난 어느 날 한국에서 목사님들이 오셔서 공항 근처 호텔에서 몰래 몰래 세례식을 지냈습니다. 저는 세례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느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맹신 수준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사장님은 전도사님이시고 전도사님 일행분들은 공항 면세점에서 판매원으로 일하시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약 일 년 안 돼서 저희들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드디어 북경 중심 지역으로 있는 일 층 건물에 마당이 있는 집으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거기가 교회였습니다. 그때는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저희들은 매일 새벽 예배와 저녁 예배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저희 가족들 거의 성인 어른들은 아침에 새벽 예배 드리고 출근하며 퇴근하며 저녁 예배를 시작을 끝을 하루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근데 그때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 교회에서 저희 식구들뿐이 없었습니다. 마마 도시락에 있는 식구들요. 테이블 열다섯 개짜리 가게면 별로 식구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성, 그때 성전은 마루방이었었고요. 앉을 성전은 마루방이었었는데 일 개월 만에 하나님께서 백 명 넘게 부흥을 해주셨습니다. 그때는 자리가 없어서 복도와 마당에서 듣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마이크도 없었습니다. 에어컨은 더욱더 없었습니다. 북경 날씨 한국과 비슷할 거예요. 여름 엄청 더웠어요. 그래도 모두들 은혜로 차 있었습니다. 어떤 모녀는 교회로 지나면서 그냥 대문 틈새로 살짝 보면서 엄마 여기 교회 같아 하면서 직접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경찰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때만 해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아무런 법적 처벌은 받지 않고 경찰들이 그냥 여기서 예배, 예배 드리면 안 된다고 경고하면서 강단과 헌금함들을 없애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철부지 애들이 성전 마당에서 강단과 헌금함을 부셨습니다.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전도사님들의 가슴은 못 박는 듯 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그 마음은 더없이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겁니다. 얼마 후 전도사님께서 사업하시는 한국분을 통하여 그분의 공장으로 된, 된 곳인데요. 그때는 그쪽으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한국, 한국에 와서야 알게 됐는데 그때가 진정 공동체 생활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저희 모두는 그 공장에서 같이 살고 그리고 저희들 생활은 거의 전도사님께서 공항에 면세점에서 들어오시는 수익으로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매 가족의 가족, 가장들은 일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렇게 전도사님 곁에서 삼 년 정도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도사님께서 말씀하진 않으셨지만 그때 공부하게 해주신다고 하신 것이 성경 공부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라도 전도사님을 만나고 주님을 만나게 되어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 사건이 터졌습니다. 경비 아저씨가 신고를 하셔서 경찰들이 들이닥친 것입니다. 그때만 해도 지금도 똑같겠지만 외국인 투자 기업들이 오시면 현지에 있는 취업 문제를 해결해야 해서 그러한 현지인들을 써야 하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경비 아저씨를 직원으로 썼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경비 아저씨가 신고를 했습니다. 저희는 그날 저녁에 똑같이 아침 저녁으로 예배 드리는 관계로 저녁에도 똑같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경찰들이 문을 차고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카메라며 기자며 아주 거하게 말입니다. 카메라는 강단에 계시는 전도사님을 향하여 담당자가 누구냐고 경찰들이 고함을 치면서 물었습니다. 저는 기도하는 순간 전도사, 담당자가 전도사님이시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접니다 하고 중간에서 일어섰습니다. 그러자 경찰이 저를 불러내서 너 몇 살인데 이렇게 쬐끈한 게 담당자냐고 다짜고짜 물으시면서 사실대로 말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믿거나 말거나 제가 담당자라고 했습니다. 근데 사실 그때 맨 처음에 걸렸을 때 중, 북경시에 있는 경찰 한 분이 있을 때 그분이 조선족이었습니다. 조선족이었는데 그분께서 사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맨 처음에도 크게 사건이 안 터졌던 건 그, 그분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사실 그분께서 그때 오면서 그때 당시만 해도 저는 삐삐를 썼거든요. 삐삐가 왔었어요. 자기들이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알고 있으라고. 근데 저는 예배 드릴 때 그걸 안 보고 있고 신경도 안 쓰는 바람에 모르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사건을 터지셔, 터지고 난 다음에 알게 된 거였습니다. 그분께서는 안타까워했습니다. 왜 내가 연락을 했는데 이렇게 방치하고 있었냐. 하나님 뜻이라면요. 사실은 그때 그래서 그 경찰분들이 사실 시골 쪽이어서 시내로 가려면 운전해서도 한 살, 한 달 넘, 한 시간 넘게 걸려서 그분들이 그냥 그 면사무소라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얘기한 면사무소인데 지방에 그냥 시골 사무소로 전도사님들을 모시고 간 거예요. 모시고 갔는데 저희들은 다행히도 가깝고, 그리고 사실 뭐 경찰청 같은 데면 저희가 경찰서 같은 데면 못 들어가는데 거기에 계시기 때문에 저희들은 같이 가서 면사무소에서 예배드리고 서로 교제하고 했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 조선족을 보내지 않으셨다면 그때 사건은 어떻게 터졌을지 누구도 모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찰들이 저에게 그때 그렇게 말했습니다. 너, 너가 계속 담당자라고 하면 출국 금지, 그러니까 거의 흑명단이라는데 출국 금지를 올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회생활에서도 아마 얼마만큼은 영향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올리라고 했습니다. 그, 그러고 나서 한 삼 일 후에 전도사님들을 강제 추방은 당하시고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니 조선족 경찰분이 저한테 전화 왔어요. 흑명단 지웠다고 너무 감사했었습니다. 그때 만약 지우지 않았더라면 저는 지금 한국에 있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지금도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중국인들이요. 그래서 저희 성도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전도사님께서는 한국으로 오셔서 다시 이름을 변경하셔서 선상예배 드리면서 천진에서 만나서 일주일에 두 번씩 예배 드리고 했었습니다. 그때 선도사님, 선, 전, 전, 전도사님께서는 그냥 저희 같은 이런 양들을 버릴 수가 없으셨겠죠. 그러면서 시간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지났는데 사실 이런 시간은 그렇게 오래 갈 수가 없었습니다. 전도사님과 저희들은 서로 다른 일을 하면서 서서히 연락이 끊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끈이 끊어지면서 저는 삼 년 동안 교회 내에서만 생활하다가 세상을 보니 너무 새롭고 유혹되는 것도 너무 많았습니다. 모든 인간들이 생각하는 잘 살아지, 잘 살아야지의 기준을 향하여 열심히 달렸습니다. 물론 주님은 생각도 안 했겠죠. 그 달리는 시간이 십 년이 넘었으며 잘 살아야지의 그 근처조차도 가지 못했습니다. 더욱더 힘들기만 했습니다. 그러다 삼 년 전 남편 따라 한국을 와서 돈을, 돈을 벌려고 왔는데 돈에 매여 토요일과 주일에는 교회에서 청소하는 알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일 청소를, 청소하는 시간이면 오후, 오후쯤 되는데요. 그때 이제 삼 부 예배 드리는 시간이어서요. 찬양 소리와 기도 소리를 들으면서 저는 청소를 해야 했습니다. 근데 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두렵고 표현할 수 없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운 생각도 많았었고요. 너무 제, 제 느낌이 너무 혼잡했습니다. 제 생각이. 그런데 그러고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그 고-, 교회 권사님 권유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으며 거기서 평안을 천천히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교회 다니는 교인으로 살다가 어느 날 마리아 전도사님의 소개로 회복의 동산교회로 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때부터였습니다. 성령님께서 가르치시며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나를 십삼 년 남짓 찾지 않았지만 나는 너를 널 지키고 사랑하셨다, 사랑하였단다라고 하시며 지금까지 오면서 만나는 사람들, 겪었던 일들 모두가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며 주님의 뜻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저를 급속도로 회복시켜 주시며 키워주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종들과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하여 뛰어다니시는 저 같은 뛰어다니시는 다니시는 것 같이 아버지께서도 저에게 큰 그릇을 준비하셔, 준비하여 주시사 넘치게 채워주시며 하나님께서 순종하신 도구가 되는 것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그게 저희 소원입니다. 어, 하나만 더 간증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하나님께 친히 아버지께서 저를 구원하셨구나 하는 제가 제일 가슴에 남아있는 간증인데요. 근데 제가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주시고 사랑하여 주심에도 불구하고 떠났던, 전데 부끄럽지만 이 간증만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다음부터 다시는 이러한 간증들이 두 번 다시는 되풀이하지 않기를 저는 저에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체험을 나누고 싶습니다. 북경 중심 지역에서 고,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하는 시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순간 사탄도 장난치기 시작합니다. 저는 그때 가족의 구원 문제로 심적으로 너무 힘들어했었습니다. 저는 예배를 마치고 저희 교-, 중심에 있는 교회와 그 도-, 가게로 가려면 거의 한 시간 거리가, 거리를 가야 했었습니다. 교회로, 교회에서 가게로 가서 밤새 기도하다가 자다가 새벽 예배를 드리러 네 시쯤 교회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런데 그 전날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빗길을 걸으며 교회로 가고 있는데 그 도중에 중간에 한 절반 거리가 거의 옆에가 다 수림이에요. 차들만 지나고 하는데 거기서 갑자기 총각아이가 뛰쳐나온 거예요. 뛰쳐나와서 다짜고짜 저를 그냥 뒤에 그냥 옷을 끌고 수림으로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순간적으로 성경만 갖고 있었어요. 그냥 안 따라가려고 넘어졌어요. 누워있었어요. 누워있으면서 주여 두 마디만 불렀습니다. 그냥 두 글자만 불렀어요. 찾을 게 없더라고요. 앞이 캄캄하고. 주여 불렀는데 거짓말같이 그 총각이 손을 딱 놓았습니다.
저는 그때만 해도 주님께 감사한 거는 몰라고 들들 떨면서 서 있었어요. 성경책을 들고. 그 총각이가 그랬었어요. 너 손에 쥔 게 뭐냐. 제가 손에 쥔 거 이거 책이야, 성경책이야 했더니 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여줬어요. 본인이 다 펴서 보면서 나중에 돌려주면서 그래도 이게 돈인 줄 알았다고. 사실은 저희들이 생각해보면 그게 돈이라면 성경책만 빼앗아주고 도망을 갔을 거예요. 아마 저는 끌고 수림으로 가려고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 옆에는 언덕이고 언덕 밑에가 수림이어서 아마 들어갔으면 뭐 나중에 이름 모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아이 보고 이, 왜, 왜 이런 짓을 하냐 하면서 헤어졌습니다. 걔는 가고요. 나중에 제가 참 하나님께서 이거는 하나님께서 저를 지키시고 그냥 제가 주님이라고 안 불렀었어도 그때, 그때는 주님께서 저를 구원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늘 그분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돌보시는 것은 분명함을 저는 다시 한번 깨닫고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감사합니다.